칠십 세 박순희, 남편의 장례 후 유언장을 열람했다. 변호사님, 이상합니다. 인천 토지와 적금 오천만 원이 사라졌어요. 큰아들이 의심했다. 어머니가 먼저 정리하신 거 아니에요? 딸이 반박했다. 오빠가 몰래 손댄 거 아니야? 가족들은 서로를 의심하기 시작했다. 순희는 남편의 금고를 발견했다. 안에는 오래된 수첩이 있었다. 언젠가 아이들이 알게 되겠지. 미안하다, 순희야. 이정숙, 국민은행 계좌, 오천만 원 이천이십 년 십이월. 남편에게는 또 다른 여인이 있었다. 그리고 딸까지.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천구백칠십오 년까지 사랑했다. 그리고 우리 딸, 천구백칠십오 년생 이미래. 순희는 이정숙과 이미래를 만났다. 죄송합니다. 철민 씨가 저를 도와주셨어요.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이미 지난 일이에요. 순희는 남편의 또 다른 딸까지 가족으로 받아들였다. 유산은 돈이 아니었어요. 남겨진 진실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그것이 진정한 유산이었습니다. 오십 년 결혼 생활의 비밀, 용서와 화해의 감동 실화.